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음, 어, 엘유 분해, 엘유 decomposition이라는 것을 설명하겠습니다. 자, 이거 어떤 거냐면은 예, 음, 더 위에 있는 J가 더 위에 있는 행이거든요. 그래서 더 위에 있는 행 가지고 그 아래 행을 여기다 더해주는 거예요. 더 위에 있는 행에 상수를 곱해 그 아래에 있는 행에다가 더해주는 이런 기본 행렬은 잘 생각, 모양을 생각해 보시면 하삼각행렬이 됩니다. 그렇죠? 그냥 쉽게 이런 단위 행렬인데 여기에 곱하기 이를 해서 일행이 곱하기 이를 해서 아래 더하면 어떻게 바뀌냐면 예, 이런 식으로 되, 되잖아요. 그죠? 일행에 곱하기 이를 해서 아래 더하면 이거는 당연히 아래쪽에 형태가 놓인, 놓이는 그런 삼각형이 돼서 하삼각행렬, 영어로는 lower triangular matrix라 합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 여기 제목에 L이 여기서 온 거예요. 아래쪽. 예, 하삼각행렬에서 L이 온 겁니다. 온 거고요. 자, 그래서 가정을 어떻게 하냐면 항상 가능한 건 아닌데, 어, 사실은 좀 순서를 바꿔줄 때는 있는데, 어쨌든 가정하기를 어, 이런 형태의 기본 행연산들만 가지고 상삼각행렬을 만들었다고 가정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갑자기 상삼각행렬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걱정하실 수 있는데, 사실은 행사다리꼴이에요. 행사다리꼴인데 그 코너 부분의 선두 성분이 일이라고 하는 가정이 이제 없어요. 그거를 굳이 안 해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모양 형태만, 어차피 행사다리꼴이라고 하는 건 뭐 이런, 이런 모양인데, 이런 모양인데 이 꺾이는 성분들이 굳이 일이 아니어도 된다는 점. 예. 그렇게 해서 어, 상삼각행렬 U를 만들었다면 음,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고 앞에 나온 거랑 비슷하게 이 앞에 곱해진 기본 행렬들이 가역이니까 뒤로 다 이쪽 넘겨주는 거예요. 이항을 해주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돼서 다시 잘 예, 정리하면 이렇게 만들 수 있고요. 자, 여기서 재밌는 점은 예, 이렇게까지 만들었는데 예, 자, 여기서 어, 이 기본 행연산의 역함수는 똑같은 방식인데 곱하는 상수만 바뀌죠. 마이너스 C로. 그렇죠? 그러니까 역행렬 역시 하삼각행렬입니다. 위의 경우에 보시면, 자, 예를 들었던 이 행렬의 역행렬은 뭐냐면 이거의 역행렬은 해주시면 똑같은데 이가 아니라 마이너스 이로 바뀔 뿐이기 때문에 역시 형태가 하삼각행렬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하삼각행렬 이 형태를 갖는 기본 행렬들의 역행렬 역시 다 각각이 하삼각행렬이 되고 하삼각행렬끼리 곱해도 다시 하삼각행렬이 됩니다. 하삼각행렬의 곱 역시 하삼각행렬이 돼요. 그게 어디 나오냐, 우리 연습 문제도 나왔고 저희가 퀴즈로도 한번 했던 것 같아요. 그죠? 예. 퀴즈로 맞췄던. 그래서 요 하삼각행렬의 곱인 부분을 L이라고 하면 간단하게 이 위의 식은 어떻게 나타낼 수가 있냐면 그냥 L 곱하기 U 형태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죠? L 곱하기 U 형태로. 근데 여기서 L이라고 하는 거는 하삼각행렬 여러 개를 어, 곱한 거기 때문에 다시 하삼각행렬이, 하삼각행렬이 되고요. 그리고 오, 어, 오른쪽에 U는 상삼각행렬이 되죠. 이렇게 어, 두 행렬의 곱으로 쪼개는 걸 바로 뭐라고 하냐면 엘유 분해, 엘유 decomposition이라고 합니다. 자, 구체적인 예를 보고서 하는 게 좋겠죠. 예. 그래서 이, 이 예인데요. 우리 자, 이 예인데 직접 동영상을 멈추고 천천히 예, 이 설명만 듣고 직접 해보는 해보려고 하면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한번 멈추고 시간이 들더라도 한번 직접 예, 천천히 해보시는 게 좋고요. 자, 어쨌든 어, 한번 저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전혀 없고요. 어, 이건 그 기본 어, 행사다리꼴, 예, 기본이 아니고 어떤 행사다리꼴 만드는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 이 모양을 가지고 하시면 되는데, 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기다가 어, 자, 여기를 정리하면 되니까 일 행에 곱하기 이를 해서 몇 번째 행에 하면 더, 행에 더하면 되죠? 예. 아, 알 쓰리에 삼 행에 더하면 되죠. 그죠? 그러니까 바뀌는 모양은 뭐가 되냐면 일, 마이너스 삼, 영이고 영, 일, 삼 그대로고 일 행에 곱하기 이에서 아래 더하는 거니까 여긴 영, 영이고 두 배에서 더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십육, 여긴 이 그대로가 되죠. 자, 그래서 여기에 해당하는 기본 행렬을 예, 어, 생각을 해보시면 뭐냐면 음, 일 행과 이 행은 그대로고 일 행에 이를 곱해서 삼 행에 더하니까 예, 이렇게 되겠죠. 예. 이렇게 되고요. 자, 이제 그 다음에 여기, 여기까지가 정리가 됐잖아요. 그죠? 여기까지가 정리가 됐으니까 요 아랫부분만 여기 보시면 예, 일부러 좀 얘를 좀 잘 좋은 걸 잡아놓은 건데, 자, 일 마이너스 십육. 예, 어떻게 하면 그 사다리꼴로 갈까요? 예, 이 행에다가 곱하기 십육을 해서 삼 행에 더하면 되겠죠. 예. 자, 그러면 일 마이너스 삼, 영, 예, 영, 일, 삼. 자, 십육을 곱해서 더했으니까 영이 되고, 자, 사십팔에 이 더하니까 예, 오십이 되죠. 예. 예, 오십이 되고요. 자, 그럼 여기에 대응하는 기본 행렬은 바로 뭐냐면, 자, 일 행은 그대로고 이 행도 그대로고, 예, 이 행도 그대로고, 십육을 곱해서 세 번째 행에 더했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예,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음, 를 더했으니까 예, 됐고요. 지금 이제 이미 원래는 행사다리꼴에서는 오십 도 나눠주게 되는데 이 엘유 decomposition에서는 이미 모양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죠? 상삼각형이 완성이 됐고요. 따라서 이 얘기는 뭐냐면은 우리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어, 예, 결국 이제 두 개 곱한 거죠. 그래서 이 의미는 뭐냐면 얘는 앞에다가 예, 그 전 직전 거 예, 이거에 A를 곱한 형태거든요. 따라서 A는 뭐냐면 이 두 개의 순서를 어, 역, 이항을 하면 되는데 순서 바뀐다 그랬죠. 그래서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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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영, 이, 영, 일 이거의 역행렬이고 저쪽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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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영, 영, 십육, 일 이거의 역행렬이고, 예, 그리고 마지막 상삼각행렬 이걸 쓰면 되죠. 예, 이렇게 쓰면 되고요. 자, 이거 뭐 그 다 마이너스 바꾸면 돼서 정리하면 되니까 그냥 결과만 쓰겠습니다. 옆에서 여기다가 결과만 쓰면은 아, 예.
크게 크게 했나? 예, 크기를 좀 맞춰야 되니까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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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영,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십육, 일 이렇게 되고, 여기는 일, 마이너스 삼, 영, 영, 일, 삼, 영, 영, 오십. 예. 이렇게 최종적으로 분해를 하였습니다. 첫 번째 앞에 왼쪽에 있는 게 하삼각행렬 모양이라는 거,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게 상삼각행렬 형태라는 것을, 행형이라는 걸 어, 눈으로 좀 확인해 보실 수 있죠, 바로. 자, 그래서 이 엘유 분해를 이용해서 연립일차 방정식 푸는 걸 한번 어, 말씀드리면, 만약 A라는 행렬이 엘유 그 분해가 됐다 치면, 자, 원래 이러한 연립일차 방정식인데 A를 엘유엑스로 바꾸고요. 여기 유엑스 이만큼을, 예, 유엑스, 그러니까 유엑스 이만큼을 Y라고 치환하는 거예요. Y로 치환해가지고 먼저 엘와이는 B라는 거를 먼저 풀고 나서 Y를 구한 다음에 유엑스는 Y라고 하는 거를 풀면 되는데, 이게 나눠서 풀면 각각이 다 삼각행렬 형태이므로, 예, 우리가 기약 사다리 꼴 때랑 거의 비슷하게 쉽게 쉽게 풀 수가 있다는 거예요. 만약 이런 엘유 분해를 안다면, 예, 각각이 삼각행렬이라 쉽게 풀 수 있다는 거고요. 이것도 한번 직접 예를 보면, 예, 지금 이, 어, 형태를 보면 잘 눈에 안 보이겠지만 사실은 우리 그 앞에 본, 요 직전에 본 이 예제의 A라는 행렬 그대로 이게 계수 행렬이 되는 겁니다. 예. 잘 보시면 그대로 계수 행렬이 돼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다시 적어보면 일, 마이너스 삼, 영, 영, 일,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십이, 거에 엑스, 와이, 지 이거는 일, 영, 구십팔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쪽이 바로 B가 되는 거죠. 이쪽이 B가 되는 거고 여기가 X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얘를 어떻게 쪼개졌냐면은, 어, 결과를 보시면은 결과를 보시면 예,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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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영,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십육, 일 가 일, 마이너스 삼, 영, 영, 일, 삼, 영, 영, 오십. 예. 예, X, Y, G의 이쪽이 바로 뭐냐면 일, 영, 구십팔이죠. 예. 그래서 앞에 있다 이만큼을 Y라고 하는 열벡터로 보는 거예요. 여기, 여기 조금 다릅니다. 예, 열벡터 형태로 구별하기 위해서 이렇게 써줄게요. 그걸 보시면은 이제 푸는 거는 쉽죠. 예. 이 y를 구하는 거는, 예, 이만큼을 이제 y로 치환해 놓고 보시면 여기서 Y라고 하는 열 벡터는 그냥 일이 처음에 일이고요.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성, 어, 값은 성분은 예, 영이고, 예. 자, 세 번째를 보셔야 되는데, 지금, 예, 그러니까 이만큼을 이렇게 와이 원, 와이 투, 와이 쓰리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 마지막 식은 뭐냐면 두 배의 y, 마이너스 두 배의 와이 원, 마이너스 열여섯 배의 와이 투 더하기 와이 쓰리가 구십팔이라고 하는 식이잖아요. 그죠? 예, 마지막 식을 보시면. 근데 와이 원이 이게 일이고 이쪽이 영이니까 대입을 해보시면 와이 쓰리는 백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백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이걸 다시 이쪽에 보시면, 예, 이게, 어, 저거니, 어, 예, 다시 보시면, 뭐 자세히 다시 한번 적겠습니다. 예. 영, 일, 삼, 영, 영, 오십, 엑스, 와이, G 이것이 일, 영, 백 지금 이렇게 된다는 얘기거든요. 일, 이렇게, 예. 비교해 보시면 예, 밑에부터 봐야죠. Z는 이면 되고요. 오십 제트가 백이니까 두 번째 식부터 y는 y 더하기 삼 제트니까 영이니까 y는 마이너스 육이면 되고 x 빼기 삼 와이가 일이니까 이거는 어, 마이너스 삼 와이 더하기 일, 그죠? 따라서 x는 어, 삼 와이 더, 아, 저 삼 와이 더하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십칠이네요. 그죠? 예, 그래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 자, 그래서 이번 어, 시간에 마지막 내용으로 지금 우리가 여러 가지 그 가역 행렬의 동치 조건을 지금 바꿔봤습니다. 예. 여러 가지 가역 행렬의 동치 조건을 이제 살펴봤고요. 영문 위키야, 어, 한글 위키에도 어, 뭐 나와 있을 텐데, 영문 위키에서 위키에서 가역 행렬이라고 하는 건 어, invertible 매트릭스죠. 이런 키워드로 검색을 해보시면 동치 조건이 어, 한 <clears throat> 열 몇 가지 정도 나와 있어요. 열 몇 가지 정도 나와 있는데, 일단 우리 여기 지금까지 배운 걸 보시면 동치 조건을 어, 여섯 가지를 어, 알고 있는 겁니다. 자, 하나씩 찾아보면 A가 가역이라는 거, 이건 정의죠. 이건 정의예요.
정의입니다. 정의가 뭐였는지 한번 머릿속에서 떠올려 보셔야 돼요. 자, 우리가 그, 그러면은 바로 이제 한 게 뭐냐면, 가역이라는 것은 기본 행렬들의 곱과, 어, 곱으로 나타낼 수 있다는 거 동치라고 했죠. 기본 행렬들을 몇 개의 곱이냐 아니냐 하는 거는 역행렬이 있느냐 없느냐 그런 거고요. 그리고 그 또 한 가지 가역의 동치 조건이 뭐냐면 단위 행렬과 행동치가 되는 거죠. 기본 행 변환들을 대서 기본 행렬, 행 연산을 통해서 단위 행렬로 바꿀 수 있느냐 없느냐, 즉 단위 행렬과 행동치냐 아니냐 하는 것이 있었고요. 그리고 단위 행렬과 행동치라고 하는 건 어떤 거랑 어, 동치 조건이었냐면 행계수가 행계수가 바로 n이라는 거죠. n. 그래서 n이 되는 거랑 동치라고 했고요. 자, 행계수랑 오 번과 육 번은 우리 앞에서 어떤 내용이었었냐면은 어, 연립 일 차 방정식이 유일한 해를 가질 조건은 바로 뭐였냐면, 예, 바로 뭐였냐면 행계수가 n이 될 거라고 한 거랑 동치라고 했죠. 예. 변수의 개수와 식의 개수가 같아야 되고, 그죠? 그리고 그, 그 첨가 행렬을 잘 정리한 또는 계수 행렬을 정리한 사다리꼴에 남아있는, 살아남는 행의 개수, 그게 바로 행계수인데 그 행계수가 n이라는 것이 유일한 해를 가질 조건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 번 조건과 동, 어, 더 약한 조건은 모든 b라고 하는 그 상수 행렬을 생각하지 말고 그 상수가 모두 영인, 예, 아주 이런, 예, 동형 연립 일차 방정식 생각할 때 이런 형태가 유일한 해는 바로 바로 다 영인 거라고 했죠. 자명한 해는 거는 여기 값이 다 영인, 예, 이런 해가 반드시 있는데 이것만이 유일한 해일 그럴 조건과 동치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것들은 우리 앞에서 배운 여러 가지 것들, 일 점 칠 절뿐만 아니라 육 절 그리고 삼 절에 나온 것들을 다 한 번씩 나오는 거니까 하나하나 머릿속에 연상을 해보시고 앞에 내용 나온 그 교재 부분을 다시 한번 찾아보셔가지고 정말 동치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점검해서 이 여섯 가지, 예, 여섯 가지 동치 조건들을 굉장히 좀 잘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때에 따라서는 이 조건 중에서 상황에 맞는 편한 걸 갖다 쓰시면 아주 좋아요. 예, 잘 갖다 쓰시면.
이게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드디어 이제 이번 시간에 어, 예, 마무리 할 텐데요. 자, 먼저 이제 기본 행렬의 정의와 의미. 예. 처음 기본 행렬의 정의를 봤을 때는 뭐지, 이건 그냥 단위 행렬에 왜 기본 행연산을 하지 이럴 텐데, 중요한 거는 이제 이걸 생각하는 이유가 있죠, 바로. 예, 이런 기본 생각, 행렬을 생각하는 의미가 무엇인지. 기본 행연산 해준다는 건 결국은 기본 행렬을 곱하는 거다. 어느 쪽에 곱한다 그랬죠? 왼쪽, 오른쪽? 그렇죠. 바로 왼쪽에 곱해주는 거였죠. 그리고 예, 엘유 분해. 행동치를 어, 해서 뭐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어떤 좀 주, 어떤 분류, 분류의 어떤 행렬들은 하삼각 행렬 꼴들의 기본 행렬들을 곱해가지고 이런 사다리꼴처럼 예, 만들 수 있다 그랬죠. 이런 사다리꼴처럼. 근데 사다리꼴이라는 건 바로 윗삼각행렬이거든요. 윗삼각행렬. 이거를 원래 행, 행렬에 여기에다가 하삼각행렬 꼴들을 왼쪽에 곱해서 기본 행연산이니까 상삼각행렬을 만들 수가 있다고 그랬고, 이거는 어 이제 얘는 상삼각행렬이니까 U라고 쓰고, 하삼각행렬은 예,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써야죠. 그죠? 예, 이렇게 쓰면 이걸 이항해주고 나면 이제 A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바로 엘유 이렇게 쓸 수 있다 그랬죠. 이렇게 분해하는 것을 엘유 분해, 엘유 decomposition이라고 하고, 이거를 이렇게 분해하면 연립 일차 방정식을 상당히 수월하게 풀 수 있었다는 것도 한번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역행렬의 동치 조건들을 여섯 가지 봤었죠. 뭐 정의까지 해가지고 총 여섯 가지 봤었는데, 이런 하나하나 서로 왜 동치 조건인지 네, 한번 쭉 우리 배운 거를 다시 한번 복습하는 셈 치고 확인, 직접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